주먹이운다 심판 보러 갑니다. 춘자자기 정말로 심판 말고 라운드걸 봐야지. 저는 그런 거 못해요, 늙어서. 옷 벗어야 하잖아요, 그러면.
A few minutes later.
자, 갑시다. 자, 가자! 가자! 자, 하이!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자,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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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이! 뭘 때리라고 밀지 말고! 자, 후! 자, 자! 안 되겠다. 야, 봐봐. 저 선수는 지금 말이 없어. 분대로 지금 감으시고, 봐봐. 추리닝으로 지금 딱 갈아입고 오셨잖아. 옷 뭐 안 갖고 왔어?
네. 아, 난 옷 좀 벗고 오려고.
웃통을 벗고?
네. 옷 좀 벗고 해야지, 하려면은.
<laughs> 웃통 벗고 한다고?
옷 좀 벗고 해야지.
정말 환장병에 열이 가져.
A few minutes later.
어떻게 한번 잽잽 한번 보여주세요. 자, 잽잽 한번 보여주세요. 자, 아니, 잽잽 보여달라니까 왜 춤을 춰? <laughs> 왜 춤을 추냐고. 잽, 잽! 원투, 잽! 자, 자, 이음에 맞췄어. 그렇지, 그렇지. 잽, 잽! 자, 빠! 자. 말을 왜 씹었다. 아니, 왜 춤을 추냐고. 진짜 못 살겠네, 진짜. 잽, 잽.
잽, 잽, one, two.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다시.
잽, 잽, one, two.
맞아 죽기 졸만하다. 오늘 골로 가는 정도가 아니다, 오늘.
아니 근데 진짜 네가 보기에도 어?
예. 예? 네. 예.
나 아버지 뻘인데 때려도 되겠냐?
아버지 뻘 아니고 두 분 동갑이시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나 아버지 뻘인데
그러니까 본인이 자꾸 51살이라고 하는데 30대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63세는 넘어 보이는데.
아니, 근데
예.
얼굴은 이빨 나고 안 되고.
예. 예.
어디를 때려야 되는 거야? 정확히 얘기를 해.
얘기하게 배 때리면 안 돼. 복강경 수술해서 장이 다, 이거 봐.
이거 봐봐, 봐봐.
어필해 빨리 아프다고.
봐봐, 봐봐,
자,
야,
이거 봐봐, 수술
자.
나도 수술했어, 거기
봐봐.
수술, 오?
복강경은.
복강경 수술 본인 다들 했네.
어?
난 두 번이나 했어.
자기는 두 번 했다고 배는 때리지 말라고 하시는데요.
봐봐, 이거.
A few minutes later.
겁먹지 마! 할 수 있어!
2분 3라운드만.
2분 3라운드. 2분, 1분도 못 버틸 것 같은데. 알아봐. 내 말 들어. 힘들 것 같으면 입 냄새를 풍겨서 입 냄새를 죽여.
예. 입냄새? 예.
알았지?
예, 알았습니다.
알았어. 빨리 갈라가.
예.
자, 자. 오, 끊었어. 야, 매달렸다. 빠바빠. 빠바빠. 아우, 냄새나. 여기 왔다 가는 냄새나. 아우, 냄새. 자, 오. 오. 세게 나가, 세게! 오, 저, 얼굴 안 때린다면서. 얼굴 안 때린다, 때렸어. 야, 자, 얼굴 한 대 맞았고. 오늘 뒤진다, 우리 누가 나, 오늘. 자, 야, 야, 빨리, 끼아노! 잠깐. 자, 끼아노, 끼아노! 냄새 풍겨! 냄새 풍겨! 지금 관장님 뒤에서 지금 허별나게 웃어. 지금 여거들 뭐 하는 것인가. 지금 뭐, 동네 싸움이 아니잖아! 정신 차려!
자, 야.
아, 얼굴 좀 때리지 마.
얼굴 안 때려.
얼굴 안 때리고 머리 옆에 때린대잖아.
아, 여기 때리는 거 아프지, 그지?
자, 야, 관장님 지금 직관하고 계십니다. 지금 관장님 직관하고. 자, 자! 어지간, 죽는다. 좀 공격 좀 해봐!
나 죽겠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뭘 던져? 수건 없어, 수건이 없어! 빨리 3라운드까지 가야 한다고. 지금 장난가, 지금? 아니, 이를 악물고 해봐, 진짜! 해봐! 할 수 있다고! 해봐, 진짜! 뭐야, 죽는 소리 하지 마! 자, 형, 할 수 있어! 허벅지에 힘을 밀어! 허벅지를! 고개를 낮춰! 고개를 숙여, 이 염병할 인간아! 두 손으로 얼굴을 막아! 눈 감고 싸우면 진다고! 눈을 떠! <laughs> 고개를 숙여! 뭐 자세를 낮춰! 뭐, 오늘 죽네, 진짜. 입을 벌려서 소리, 입냄새로 끝났습니다. 자.
아유, 나 맞다 죽겠어.
아이, 맞아. 두 손을 이렇게 해서 얼굴 가려봐. 해봐. 그렇지, 그거. 그렇게 해서 고개 숙여서 얼굴 가리라고, 멍청아. 얼굴 때릴 때는. 배 때려도 되는데 배는 왜 공격 안 해, 멍청아. 으유, 짜증나, 진짜.
나 이거 맞다 죽겠습니다.
이게 동네 무슨, 자, 시작됐습니다. 야, 할 수 있어! 많이 움직이지 마! 움직이다 죽으니까. 어지 말라고. 봐봐. 최대한 체력 소모를 아껴! 그렇지? 사타구니에 얼굴을 껴! 입을 벌려! 진짜 못 살기네. 냄새로 죽여! <laughs> 나 냅둬라. 자, 가드 할 줄 모르시네. 가드, 가드, 가드 몰라? 아이고, 못 살아. 지금 체력이 두 분 다 떨어졌어요. 담배 피시는 분들이라 못 살겠다.
죽겠습니다, 지금.
아니, 뭘 죽겠습니다요. 말을 하지 말라고. 방송 욕심 내지 말란 말이야. 자세를 낮추고 고개를 숙이고 얼굴을 가리면서 배를 때려, 이 멍청아. 이거 맞다 죽겠다, 오늘. 맞다 죽겠어.
아니, 시간도 안 가.
와, 시간도 안 간대. 이게 뭐 하는 거야, 씨발. 자, 고개, 아까 두 주먹으로 막으라고 했잖아! 손을 두 주먹으로 막어! 막으라고! 막, 잘한다. 잘한다. 눈을 뜨고, 배를 때려. 나 자세를 낮춰. 자세를 낮춰. 유령 수준인데. 바지를 벗으래, 링가 언니가. 바지를 벗으래. 바지를 벗어. 끝났어, 끝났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이제 마지막 라운드지.
자, 빨리. 자, 마지막 라운드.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벌칙 있죠? 알죠? 네, 자. 심판님이 딱 심판해주니까 점수로. 자, 케어를 한번, 케어로 보내, 케어로! 케어밖에 답 없어! 도망가지 마, 피하지 마! 공격해, 그래야 상대가 도망가는 거예요. 본인이 도망가잖아. 뭐 하는 거야.
아, 잠깐만!
도망가지 마.
아, 잠깐, 사장님,
에이, 잠깐만요. 잠깐 타임! 헤드기어 벗겨주세요. 예, 헤드기어 잘 써봐. 잘 써, 잘 써. 자, 시작! 바로 시작하세요. 시간 가니까 시작! 시작하세요. 시작! 시작! 자, 가세요. 자, 자세를 낮춰! 밀지 말고 얼굴을 가리란 말이요.
고개를 반듯이요. 눈을 돌리지 말고. 야, 오늘 고막 나가겠다. 이거 씨발 이거 잠깐만. 자, 시간 안 갔어. 빨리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 케오성으로 일단 고개를 자세를 낮춰. 자세를 낮추고 배때기를 때려. 주먹 좀 휘둘려봐, 이 엠병이거나. 아이고, 나 진짜 씨발 진짜. 주먹 좀 쳐봐. 봐주고 있잖아. 야, 자, 사람의 이렇게 잠깐 방식, 그렇지? 그렇지? 참지 마, 계속해! 숨을 쉬지 마! 숨을 쉬지 마! 오, 죽는데 아이고, 나 죽네! 마사지. 아이고. 자, 제대로 해봐! 몇 분 안 남았어. 지금 빨리 몇 초 안 남았어. 동서, 빨리 해봐, 동서. 빨리. 잠깐만 멀리 있어봐. 지금 경기인데 무슨 잠깐만 멀리 있어봐. 빨리 해봐. 아이고, 나 죽네. 제대로 한 방만 때려. 케어를 노려. 도망가지 마. 아유. <laughs> 아유, 끝났다, 끝났어. 엠장하네, 진짜. 관장님, 체육관 몇십 년에 이런 경기 처음 본다고 하시겠네요. 그러세요? 이런 경기 처음 보셨죠? 예, 정말 뭐 경기다운 경기가 아니었나요? 예, 웃음만 나오신다고.
이런 것도 다 추억이죠.
추억은 무슨 추억, 돼지게 맞아놓고. 이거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왜 한 거야?
아니, 쥐가 도발을 하잖아.
아유, 예. 그래요.
예, 왜요?
예, 두 분 지금 봐봐. 관장님 놀라시네요. 예, 아버님 때리는 줄 알았죠?
아, 얘가 51살이에요.
예. 근데 솔직히 이분 보시고 형님인 줄 아셨죠? 어르신인 줄 알았다잖아. 이거 봐봐.